승준이 밥 먹고 춤추는 거야? <laughs> 예. 승준아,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
아빠 라면 어딨어? 라면.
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쑥 발 꼬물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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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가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
나도 나중에
<laughs> 아빠 봐봐, 승준아. 꼬물 꼬물 꼬물꼬물 댄스.
두 시 이 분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되나?
야, 걔 이름 뭐야? 어? 로보카 폴리.
너 오후는 몇 시에 있어?
<laughs>
동태가? 두 시부터 있어?
어. 아이고, 길다.
너 그만 찍으십시오.